네, 안녕하세요. 1인기업 아카데미의 장영광입니다. 오늘은 저희 5차 부동산 파트너 모집에 대해서 좀 공지를 하고자 이렇게 방송을 좀 진행하게 됐습니다. 진행하고 있는 1인기업 아카데미에서 1차 출판, 2차 디자이너, 3차 부동산, 4차 부동산 이렇게 해서 4차 파트너 모집까지는 잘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한 6개월에서 1년 과정을 통해서 다양한 어떤 제 바로 옆에서 경험을 쌓고 어떤 사업을 하는 과정을 배우고 또는 미팅을 하고 또 다양한 온라인 마케팅을 진행하는 과정을 장장 6개월에서 1년 정도 진행을 하는 분들이 계셨는데 물론 성공하신 분도 있고 또는 중간에 어렵다고 나가신 분도 있고 또는 개인의 몸이나 또는 사정상 포기하신 분들도 있습니다. 네, 이번에 5차 부동산 파트너 모집은 6개월 정도 진행이 되고요. 2021년 2월부터 8월까지 부동산 관련된 커뮤니티 운영, 그리고 유튜브 촬영, 그리고 다양한 고객 관리, 그리고 여러 가지 시행사, 시공사, 분양대행사 등의 미팅을 함께 다니면서 현장감하고 또는 본인이 추후에 이 관련된 업을 하시거나 투자를 하실 때 도움이 될 그런 것들을 바로 옆에서 보고 배우게 됩니다. 그러면은 내가 시간과 비용 또는 노력을 통해서 이렇게 투자를 했는데 얻는 게 뭐냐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얻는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는 이제 제 옆에서 제 사무실에서 같이 사무실을 사용하면서 본인이 할 수 있는 온라인 마케팅을 최대한 많이 도와드리면서 같이 마케팅을 진행합니다. 또한 글쓰기 능력이 부족하신 분들이 꽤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는 제가 글쓰기 코칭이나 또는 사업 코칭 또는 여러 가지 방향성 코칭을 진행을 해드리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여러 가지 부동산 공부나 부동산 커뮤니티를 운영하다 보면은 좋은 물건, 좋은 매물을 가장 먼저 만나게 됩니다. 이때 조건이 본인이 단돈 1,000만 원, 2천만 원이라도 있어야 되는데 그런 여유 자금이 있다. 그러면은 가장 좋은 물건을 먼저 좀 선택해서 어떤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세 번째로는 미팅 능력인데요. 많은 그 지식 노동 또는 온라인 노동을 하시는 분들이 이런 오프라인 미팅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두려워하고 어려워합니다. 그런데 이런 거는 절대 책으로 배우거나 또는 자기가 깨지면서 배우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거의 하루에 두세 건 이상의 미팅을 진행하는데 그 미팅에 참여할 수 있는 한 최대한 많이 참여를 시켜서 제가 미팅하는 모습, 제가 미팅을 이끌어가는 모습, 또는 준비하는 모습, 마무리 이후에 어떤 식으로 유지하는가에 대한 모습을 지켜보시면서 이후의 전략들을 하나씩 밟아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오늘 공고를 냈는데 2021년 2월 중순부터 2021년 8월 중순까지 약 6개월 동안 함께 하실 분을 모집하니까는 지금 네이버 카페 1인기업 아카데미에 떠있는 공고를 보시고 지원하실 분들은 언제든지 지원해 주시면은 제가 세부적인 내용이나 방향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